성공하는 사람들의 7가지 습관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제가 대학 다닐 때 읽었던 책인데 벌써 이 책이 나온 지가 25년이 되었더라고요. 그래 작년에 보니까 이 책이 나온 기념을 25주년 기념으로 new edition판을 판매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처럼 장수하고 있는 책인데요. 거기에 보면 성공하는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7가지 습관이 있다고 합니다. 다 동의할 수는 없지만 한 가지 인상 깊은 것이 있었어요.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중요한 것부터 먼저 하는 습관입니다. 소중한 것부터 먼저 하는 습관입니다. 보통 이것이냐 저것이냐를 결정할 때에 급한 것부터 먼저 하잖아요. 아니면 하고 싶은 것부터 먼저 하잖아요. 그런데 성공하는 사람들을 보면 아무리 급한 것이 있고 또 하고 싶은 것이 있어도 우선순위를 결정해서 중요한 것부터 먼저 한다는 것입니다. 성공에 있어서 IQ, 집안 배경, 경제력 다 중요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무엇에 우선순위를 두고 사느냐, 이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신앙생활에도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신앙생활에 성공하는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사이에 가장 큰 차이가 어디 있을까요? 저는 우선순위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선순위를 바로 알고 지키는 사람은 신앙생활에 성공할 수 있어요. 그러나 우선순위를 놓치면 늘 그 자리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우선순위를 결정하기가 매우 쉽지 않은 그런 시대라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첫째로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이 너무 바쁘고 복잡하기 때문입니다. 왜 그렇게 바쁜지는 모르겠는데 바쁘지 않은 사람이 아무도 없는 것 같아요. 중고등학생들은 말할 것도 없고 대학생 정도 되면 좀 여유를 가지고 인생에 대해서 좀 고민도 좀 하고 그렇게 해야 될 텐데 더 바쁘더라고요. 학점 관리도 해야 되고 취직 준비도 해야 되고 어학연수도 다녀와야 되고.
그러다가 직장에 들어가면 야근하죠. 또 회식하죠. 정신없이 하루하루 보내더라고요. 그러면 가정주부는 안 바쁘냐? 더 바빠요. 아이들 쫓아다니고 뭐 배우러 다니고 그렇게 하다 보면 시간이 금방 가버리더라고요. 현대인들은 바쁘기는 바쁜데 삶의 중심이 없습니다. 망망한 바다에 표류하는 배처럼 이리 왔다 저리 왔다 그냥 세상을 둥둥 떠다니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인생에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고민할 시간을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가 우선순위를 결정하기 힘든 것은 세상의 가치관과 신앙의 가치관이 충돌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가치관은 무엇입니까? 물질 우선주의예요. 돈이 최고입니다. 사람의 가치도 사람의 인격도 돈에 따라서 평가받아요. 돈이 많으면 인기가 있고 훌륭하고 돈이 없으면 무시를 당합니다. 오래전에 울산에서 어떤 여성이 사기죄로 잡혔는데 자신을 제1교포 재력가라고 그렇게 소개를 하고 자기 몸에다가 명품 까르띠에, 구찌 이렇게 치장을 하고 외제차를 몰고 이렇게 다니니까 사람들이 금방 이렇게 넘어오더래요. 넘어와가지고 수억 원의 돈도 서로 빌려주려고 막 이렇게 술술 빌려주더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돈을 최고로 생각합니다. 또 세상의 가치관은 이익 우선주의더라고요. 당장의 손해를 용납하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그래도 내가 좀 손해보더라도 인간관계가 먼저였잖아요. 그러나 요즘은 관계는 별로 중요하지 않더라고요. 관계가 파괴되더라도 지금 10원 한 푼 손해보지 않으려고 따지고 달려드는 시대입니다. 또 세상의 가치관은 외모 우선주의잖아요. 어느 방송사의 시사 프로그램에서 이런 실험을 했더라고요. 미인대회 출신의 여성과 일반 여성을 투입시켜서 10,000원을 빌려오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대다수 사람들은 미모의 여성에게는 10,000원을 쉽게 빌려주는데 일반 여성에게는 아예 무시하거나 이상한 사람 취급을 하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 발을 붙이고 살다가 보면 참 헷갈립니다. 세상은 물질 우선이고 이익 우선이고 또 외모 우선이거든요. 근데 문제는 예수 믿는 우리도 이 세상에 살다 보니까 이 세상의 가치관에 조금씩 조금씩 물이 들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가치관이 맞나 보다 그렇게 살아가고 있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속에도 우선순위를 고민하는 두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아브라함과 롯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갈대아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되었을 때 조카 롯도 삼촌 아브라함을 따라서 함께 들어왔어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자 각자 소유가 많아졌어요. 충돌이 일어나게 된 거죠. 7절을 보니까 아브라함의 가축의 목자와 롯의 가축의 목자가 서로 다투었다고 했습니다. 이때 아브라함이 롯에게 제안을 합니다. 8절과 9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8절, 9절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이 롯에게 이르되 우리는 한 친족이라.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아멘. 아브라함은 조카 롯과 다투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자기가 좀 손해를 보더라도 롯에게 먼저 선택권을 주었어요. 그런데 롯이 눈을 들어서 요단 지역을 바라보니까요, 소알까지 온 땅에 물이 넉넉하고 가축을 목축하기가 아주 좋아 보였습니다. 그래서 롯은 요단 온 지역을 선택하고 동쪽으로 동쪽으로 이주를 하죠. 그런데 그곳은 땅은 비옥했지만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그런 도시들이 가까이 있었어요. 이 도시들은 여호와께서 멸하시기로 작정하실 만큼 매우 죄악되었습니다. 그 도시에 가까이 살며 그곳 사람들과 교류를 하다가 보면 당연히 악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나 롯은 이에 개의치 않습니다. 점점 더 좋은 땅을 찾아서 소돔으로 가까이 나아갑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롯에게 좋은 땅을 다 양보하고 가나안 땅에 그대로 거주하였습니다. 우린 여기서 아브라함과 롯의 우선순위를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롯이 눈을 들어 비옥한 요단 지역을 선택한 것은 인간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면요, 너무 당연하죠. 지혜로운 결정입니다. 반면에 아브라함이 척박한 땅에 머무른 것은 인간적으로 보면 참 어리석은 결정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시간을 뛰어넘어서 나중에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가 창세기를 계속 읽다 보면요, 롯은 망했어요. 그 많던 재산 다 잃어버리고 아내도 잃죠. 아내도 소금기둥이 되고 또 두 딸과 겨우 몸만 빠져나올 정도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아브라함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성공했거든요. 번창했거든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이 부족하고 척박한 땅에서도 번창하는 거예요. 이것은 눈에 보이는 결정이 전부가 아님을 우리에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대로 결정하면 안 되고 우선순위를 바로 정해서 그 우선순위대로 결정하는 것이 진짜 지혜로운 결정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롯과 아브라함의 우선순위는 어떻게 달랐을까요? 첫째로 롯은 물질 우선주의였지만 아브라함은요, 예배 우선주의였습니다. 롯이 요단 지역을 선택한 것은 오로지 자신의 소유를 불릴 수 있다는 기대 때문이었거든요. 물이 넉넉하고 땅이 비옥하여 가축을 먹이기에 안성맞춤이었어요. 소돔과 고모라의 그 죄악된 문화가 나의 영적 생활을, 나의 하나님과의 관계를 무너뜨리면 어떻게 하나, 이런 고민은 전혀 없습니다. 내가 그리로 이사가면 예배도 못 드리는 거 아닌가, 그런 고민도 없어요. 반면에 아브라함은 물질 우선주의가 아니라 예배 우선주의였습니다. 오늘 말씀 1절에서 아브라함과 롯이 애굽에서 올라와서 베델과 아이 사이에 이르렀을 때 아브라함 거기서 계속 읽어보니까요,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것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예배했다는 뜻이거든요. 아브라함은 창세기에서 이사를 참 많이 다녔는데 가는 곳마다 제일 먼저 한 일이 제단을 쌓는 일이더라고요. 예배하는 일이었어요. 어디를 가든지 예배의 가치를 두고 예배의 우선을 두었던 사람이 아브라함입니다. 그러나 롯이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는 기록은요, 아무데도 없어요. 성경에 어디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이것이 가장 큰 차이입니다. 아브라함은 항상 예배를 우선시했고 예배를 항상 마음에 염두에 두었고 비옥한 그 소돔 땅에 혹시 못 가더라도 예배를 드릴 수 있다면 오케이였어요. 그러나 롯은 반대로 예배를 못 드리더라도, 예배를 안 드리더라도 비옥한 땅을 얻는 것이 우선이었던 것이죠. 이것이 이 두 사람의 가장 큰 차이였습니다. 클리프 리차드라는 영국인 가수가 있습니다. 70년대에 유명한 가수였고 영국의 조용필이라고 그렇게 불리기도 하고 비틀즈나 엘비스 프레슬리 같은 그런 급의 가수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분이 20년 전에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그래서 간증을 하는데 자기는 예수님을 믿게 되면서 지금까지 변함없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삶을 살려고 노력했고 그것이 너무 자랑스럽고 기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한 가지 큰 어려움이 있었대요. 그게 뭐냐면 포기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돈을 포기하는 게 어려웠답니다. 성도라면 주일에 예배 드리러 가고 또 주일에 교회 가는 거에 너무 당연한 일이고 쉬운 일이겠지만 자기는 처음부터 쉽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를 초청하는 곳에 가서 그냥 노래 몇 곡 불려주면 100만 불을 준다는 거예요. 100만 불. 이 100만 불이면 지금 돈으로 12억 아닙니까? 12억. 만약 우리한테 누가 주일날 예배당에 안 가고 자기 행사에 와주면 10억을 주겠다. 그러면 여러분 갈등하지 않겠습니까? 10억을 포기하고 아까운 마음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예배드리러 올 수 있을까요? 마음 한구석으로는 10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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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억 그러지 않겠습니까? 누가 준다는 사람도 없겠지만. 그런데 이 사람은 포기를 했어요. 포기를 했어요. 얼마나 마음의 그 갈등 속에 포기를 했겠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우선권을 뒀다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 안에 갈등이 없을 수는 없지만 믿음으로 결단하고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고 예배에 둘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1930년에 프로펠러 하나를 달고 대서양을 횡단한 린드버그라는 대위, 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 세계가 주목하는 영웅이었어요. 근데 한 번은 파리를 방문했는데 수십만 명의 인파가 몰려들었어요. 그때 어느 큰 담배 회사의 사장이 이 기회를 이용해서 자기 회사의 담배를 좀 광고를 하려고 린드버그 대기를 찾아와서 이렇게 제안을 했다 그럽니다. 이 담배 한 개비를 주면서, 선생님, 꼭 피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손가락에 끼우고 계시면 됩니다. 아니면 조금 잘해 주시려면 입에 물고만 계시면 됩니다. 포즈 한번 취해 주십시오. 그러면 사진 한 장 찍는 대가로 5만 불 드리겠습니다. 그랬다는 거예요. 근데 5만 불이 그때는 정말 엄청난 금액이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가 뭐라고 했냐면 이렇게 말을 했대요. 사장님, 저는 세례받은 교인입니다. 저는 세례받은 교인입니다. 이 말이, 저는 세례받은 교인입니다. 이 말이 파리 신문에 나왔고 그 말을 들은 그리스도인들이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모금을 해가지고 10만 불을 모아가지고 이 린드버그에게 전달을 했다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에게는 예배가 최우선의 가치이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최우선의 가치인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 예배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가장 귀한 가치로 여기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둘째로 롯은 이익 우선주의였죠. 이익뿐이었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관계 우선주의였습니다. 사실 아브라함이 롯에게 선택권을 이렇게 주었을 때 롯은 어떻게 해야 마땅할까요? 아브라함에게 그 선택권을 돌려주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지금의 이 롯이 있기까지 아브라함의 역할이 절대적이었거든요. 롯을 갈대아 우르에서 이끌어내고 가나안에 들어와서 하나님을 함께 섬기며 또 재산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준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 아닙니까? 그런데도 롯은 받은 은혜보다도 눈앞에 이익이 우선이었던 것 같아요. 반면에 아브라함은 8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나나 너나 내 목자나 네 목자나 서로 다투게 하지 말자. 아브라함은 화평을 원했어요. 화평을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현실의 이익 때문에 관계가 깨어지는 걸 원치 않습니다. 롯이 관계보다 자기의 이익을 우선시했다면 아브라함은 좀 손해를 보더라도 상대방을 배려하고 존중함으로써 관계를 우선시했던 것입니다. 옛날 어느 고을에 우애 좋기로 소문난 형제가 있었대요. 하루는 형제가 길을 가다가 금덩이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금덩이를 발견한 것은 형이었어요. 그리고 손으로 주운 것은 동생이었어요. 형이 저기 금, 금 하니까 그래도 한 살이라도 젊은 동생이 잽싸게 뛰어가가지고 금을 들었습니다. 동생 금을 들고 횡재한 것처럼 좋아했어요. 근데 형의 마음속에는 이런 생각이 당연히 있는 거죠. 저 동생만 없었다면 저 금덩이가 내 걸 텐데.
한편으로는 자기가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참 부끄러웠습니다. 또 형이 동생에게 그 금덩이 좀 한번 만져보자 하니까 동생이 갑자기 안색이 변하면서 거절하는 거예요. 그렇게 우애가 깊던 형제가 말이죠. 형은 이래서는 안 되겠다 생각하고 마침 나룻배를 타고 강을 건너는데 형은 동생에게 그 금덩이 잠깐 보자 하더니 금덩이를 들고 그 강 깊은 곳에 던져버렸어요. 동생은 큰 소리 치죠. 형님, 그건 내 건데 왜 물속에 던집니까? 그때 형이 조용히 말했다고 합니다. 우리 형제는 지금까지 누구 못지않게 화목하게 살았는데 금덩이 때문에 서로 마음이 불편해지는구나. 이런 돌덩이 때문에, 이 돌덩이 때문에 서로 미워하고 사는 것보다 차라리 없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 동생도 결국은 그 말에 동의해서 다시 우애 좋은 형제가 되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잠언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17장 1절에 보니까요, 마른 떡 한 조각만 있고도 화목하는 것이 제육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또 15장 17절을 보니까요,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여러분, 무엇이 중요합니까? 물질이 중요합니까? 사람이 중요합니까? 이익이 중요합니까? 화평이 중요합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물질보다 사람을 선택하고 순간의 이익보다 사랑과 화평을 선택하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모두 물질보다 사람을, 이익보다 사랑과 화평을 선택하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셋째로, 롯은 현실 우선주의였지만 아브라함은요, 믿음 우선주의였더라고요. 롯은 매우 현실적인 사람입니다. 롯은 아브라함이 이렇게 선택권을 주었을 때, 제안을 했을 때 비상한 머리가 돌아갑니다. 머리로 계산을 했어요. 무섭게 계산을 했어요. 눈을 들어서 요단 지역을 보면서 그곳으로 이주할 때 얼마나 유익이 따라올 것인가 계산해 내었습니다. 그의 머릿속에는 오직 현실에 대한 계산과 집착뿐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에는 한 가지가 빠져 있었어요. 신앙인이라면 꼭 갖고 있어야 할 한 가지. 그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여러분, 믿음이 뭘까요? 믿음이 뭘까요? 믿음은 현실에서 눈을 드는 것입니다. 믿음은 현실에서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게 믿음입니다. 현실보다 미래를 지향하고 미래에 대한 소망 가운데 다시 현실의 고난과 어려움을 감내해내는 힘을 얻는 게, 그게 바로 믿음 아니겠어요? 이러한 믿음의 선택을 보여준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거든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을 믿고 현실에서 눈을 들었어요. 눈을 들고 믿음으로 고난과 불이익을 선택한 겁니다. 그는 결코 껍질만 신앙인이 아니었습니다. 속이 알맹이가 믿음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 미국의 필라델피아의 펜 대학이라고 있다고 합니다. 이 대학이 세워지고 아직 학생이 몇백 명 정도밖에 안 되었던 초창기에 모두 다 이렇게 기숙사 생활을 하던 그런 시절이었는데, 그때 이 기숙사 시설이 다 좋지는 않았거든요. 학생들이 방학을 끝내고 기숙사에 들어오면 각자 이렇게 방을 새롭게 정하게 되는데, 이 원칙이 있었다는 거예요. 선착순. 먼저 온 사람에게 좋은 방을 주는 게 원칙이었다는 거예요. 방이 다 같지를 않거든요. 계단 밑에 있는 방, 화장실 옆에 있는 방, 문간 옆에 있는 방, 이 방들이 여러 가지였는데 먼저 오기만 하면 좋은 방을 차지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것이 오랫동안 이어져 오던 관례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학생 하나가 가방을 들고 와서는 방 하나 주십시오 그러는데, 어떤 좋은 방 줄까? 너 빨리 왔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다른 학생들 다 차지하고 남는 방 하나 주십시오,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책임자가 수십 년을 그렇게 관리를 해왔는데 그런 학생을 만나본 적이 없었다는 거예요. 진심으로 하는 말인가? 반문을 하니까 계단 밑에 있는 방도 좋습니다. 남는 방 하나 주세요. 아주 자연스럽게 말을 하는 거예요. 그것은 충격이었다고 합니다. 이 소식이 학장에게 들어가고 학장이 그 사람에 만나서 이름을 적어놨대요. 교수 생활 하는 동안에 이런 학생을 본 적이 없었다는 거예요. 학생은 학생 이름을, 교수는 학생 이름을 수첩에 똑똑히 적어 놓으면서 이 학생이 장차 어떻게 되나 보자, 그렇게 했는데 이 학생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학생이 나중에 그 대학의 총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이런 양보, 이런 말 해보신 적 있습니까? 다른 사람 다 좋은 거 가지고 남는 거, 굳은 일 제가 하겠습니다. 저도 이 이야기를 듣고 참 부끄러웠습니다. 이 마음이 정말 복받는 마음인데 나는 그렇게 잘 못 살고 있더라고요. 그 학생이 바보라서 그렇게 했을까요? IQ가 낮아가지고 그런 말을 했을까요? 아닙니다. 믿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배후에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보이지 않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가치관 가운데 이 세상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무엇을 우선으로 생각하고 선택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롯처럼 눈에 보이는 물질을 우선시하지 말고 아브라함처럼 눈에 보이지 않는 은혜의 통로인 예배를 우선하면서 삽시다. 롯처럼 이익을 우선시하지 말고 아브라함처럼 이웃과의 관계, 성도와의 관계를 우선시하면서 삽시다. 롯처럼 현실을 계산하지 말고 머리 좋다고 자랑하지 말고 아브라함처럼 믿음을 우선시하면서 삽시다. 그리하여서 여러분 모두 우선순위 결정에 성공함으로 믿음에 성공하고 신앙에 성공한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시간 통성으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